일회용품 사용 제한이 확대됩니다. 코로나19 이후 일회용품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카페에서 사용되는 플라스틱 컵에 이어 오는 24일부터는 종이컵과 플라스틱 막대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감염 확산 등을 방지하기 위해 카페와 패스트푸드점의 일회용품 사용이 허용됐습니다. 여기에 생활 패턴까지 달라지면서 그 사용량은 크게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이전과 비교하면 플라스틱 폐기물 양이 18% 증가한 가운데 일회용 컵 사용량은 2019년 7억 7,300만 개에서 2021년 10억 2,300만 개로 2년 만에 25%가 증가했습니다. 환경부는 24일부터 일회용품 사용 제한을 확대합니다.
최근 커피 전문점 등에서 일회용품 사용이 일상화된 상황에서 11월 24일 시행되는 일회용품 줄이기가 현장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실제 감량 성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보다 세밀한 단계적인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 확대 시행되는 품목은 식당이나 카페에서 사용하고 있는 일회용 종이컵과 플라스틱 빨대, 막대 등입니다. 또 편의점 등에서 판매하던 비닐봉투가 금지 품목으로 전환되고 야구장 등에서 제공되던 일회용 응원용품 사용도 금지됩니다. 사용 제한 규정을 어길 경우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앞으로 1년간은 계도 기간으로 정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지난 4월에도 일회용품 사용이 제한된 바 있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컵과 접시, 수저, 나무 이쑤시개 등으로 역시 계도 기간이 적용돼 왔습니다. 환경부는 4월부터 시행된 품목에 대해 11월 24일부터 위반 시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이지만 각 지자체 여건에 따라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대해 부산시는 당분간은 4월 금지 품목에 대한 과태료 부과 없이 11월 금지 품목과 함께 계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